안녕하세요. 금손한의사 김정현입니다. 제가 아토피 피부염의 근본 원인과 근본적으로 아토피를 완치하는 한의학적인 방법에 대해 다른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아토피 피부염이라는 질환은 나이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환자분의 나이에 따라 특징적인 증상이 조금씩 다르고 그 원인에 있어서도 조금씩 차이가 나고 또 치료에 대한 예후도 조금씩 다르기 때문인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아토피 피부염의 연령별 증상 특징과 그 예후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토피 피부염은 발병 연령에 따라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합니다. 생후 2년 이전에 발병하는 아토피를 영유아 아토피, 생후 2년 이후부터 만 10세 이전에 발병하는 아토피를 소아 아토피, 만 10세 이후에 발병하는 아토피를 성인 아토피라고 구분합니다. 영유아 아토피는 양볼을 중심으로 전신으로 급격히 퍼지는 것이 특징이고 붉어지고 진물이 나는 등 극심하고 격렬한 급성 증상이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특징입니다. 소아 아토피는 얼굴, 특히 눈꺼풀이나 입 주변, 또 목의 접힌 부위, 팔, 다리 접힌 부위 위주로 증상이 나타나게 되고 증상이 만성적입니다. 성인 아토피의 경우에는 얼굴과 목, 팔, 다리 접힌 부위뿐만 아니라 가슴과 등에도 증상이 나타납니다. 발병 원인에 있어서도 연령별로 조금씩 차이가 나는데요. 영유아 아토피, 즉 어릴 때 생기는 아토피일수록 외부적인 요인보다는 체질적인 요인, 즉 타고나는 유전적인 요인이 조금 더 많이 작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성인 아토피로 갈수록 그보다는 외부적인 요인이 더 많이 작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토피 피부염의 연령별 발병 비율을 살펴보면 전체 아토피 피부염의 60%는 생후 1년 이내에 발병하는 영유아 아토피이고, 생후 1년 이후부터 5년 이내가 30%, 그리고 6세 이후에 발병하는 경우가 10% 정도로 아토피 환자의 대부분인 90%는 생후 5년 이내에 발병하게 됩니다.
생후 1년 이내에 발병하는 영유아 아토피는 아주 따뜻하고 아늑하고 완벽한 환경이었던 엄마 뱃속에서 처음으로 이 세상에 나와 맞이하게 되는 여러 가지 외부 자극들에 대해 아이의 면역계가 유독 과민하게 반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일반적인 경우보다 아주 천천히 더 조심스럽게 아이를 이 세상에 적응시켜 나가자 하는 것이 치료의 관건이 되겠습니다. 또 아토피 피부염 환자의 90%는 만 5세 이전에 발병하게 됩니다. 이 5세 이전에 발병한 아토피의 경우에는 대부분 면역계가 어느 정도 갖추어지는 사춘기 이전에는 소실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성인 아토피의 경우에는 어릴 때 생긴 아토피가 낫지 않고 성인까지 이어져 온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는 다른 연령대의 아토피 피부염보다 치료 과정도 복잡하고 치료 기간도 오래 걸리는 편입니다. 오늘은 아토피 피부염의 연령별 증상 특징과 원인과 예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아토피 피부염에 있어서 나이라는 부분도 충분히 고려가 되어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